슈슈와
복숭아 캔디입니다.
오늘은 음, 생모래로 액체를 <laughs> 만들어 볼 건데요. 그냥 막무가내로 액체 만들게요.
네.
준비, 네.
아무 생각 없이.
준비물에 보시다시피 생모래. 이거는 미니미니가 준 거예요.
미니미니가.
근데 또 있어요. 파란색 새거 샀고. 그리고 목공풀,
안 쓸 수도 있어요. 근데 재료를.
응, 우딩, 우딩젤, 아니 덧병 괴물, 그러니까 젤리, 아 젤리가 아니 액계, <laughs> 물,
소개. 아니, 접종계물. 착풀.
물풀, 착풀, 착풀. 근데 아무 뭐 상관없나요?
네, 상관없습니다.
응?
응?
젤리 괴물이 필요. 아,
어, 필요, 부족하면 이걸로 할게요.
응.
아, 근데 서로 다른 방법으로 만들어 주길래요?
응. 네, 서로 다, 다른 방법으로 만들 실패할 수도 있어요.
네.
막무가내로 해가지고 실패할 수도 있는데 해볼게요. 자, 여기다 일단 통을 준비해서.
일단은 다른 방법으로.
음.
저는 먼저 생모래를 먼저 넣을게요.
전 애니젤 병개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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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 숟가락 어디 갔지?
데이터 들어왔어.
진짜. 어디? 데이터
데이터가 좋다고. 와이파이가 안 된대.
진짜.
아까 와이파이 됐는데. 됐다. 어, 죄송해요.
네.
저는 저는 제병 괴물부터 넣을게요.
저는 생모래. 으.
우.
헤이, 헤이.
정도.
오, 되게 느낌 다를 것 같아요.
네, 전 저 액계부터 넣어가지고.
생모래 넣고, 저는 넣고 일단은 펴준 다음에, 네, 이렇게 해준 다음에, 음, 음, 음.
생모래.
저는 그 다음에 목공풀을 넣을게요.
생모래. 전 생모래를 넣을 거고요. <laughs>
생모래로 만드는 거니까 생모래가 빠질 순 없겠죠.
전 한 숟가락만 했다. 아니, 반 숟가락.
한 스푼만.
아니, 한 숟가락 반 했어요, 저는. 한 숟가락 반?
이렇게 저는 생, 생모래와 목공풀을 섞어줄게요.
저는 이렇게 섞어주고 올게요. 저는 이렇게 섞고 목공풀 좀 더 넣어줄게요. 복숭아님은 뭐 넣을 거예요?
저는 착풀이요.
네, 넣고 올게요. 자, 이렇게 목공, 전 목공풀 넣고,
네. 저는 물풀을 사, 아니, 아니, 이분의 일 정도 넣고,
그리고 섞어주세요.
어, 되게 이상해.
그래서 지금 너무 되게 이상한 것 같아요. 야, 근데 너보다 내가 더 이상한 것 같은데?
<laughs> 너보다 내가 더 이상한 것 같은데.
<laughs> 이렇게 서로 따는다.
음, 아, 뭉칠 것 같은데 손에 되게 많이 묻을 것 같아.
음.
저는 난 충분히 섞었으니까 뭐 소다 실종됐다.
아, 여기 있잖아. 바로 앞에.
아, 거기 있네.
<laughs> 자, 저는 여기다가 수딩젤을 좀 넣어줄게요.
전 소다를 소다를 소량.
좀 그냥 보이시는 대로 넣어줬어요.
소다 소량을 넣고, 엄마.
어? 아, 나 너무 힘들어 지금.
그치, 너 이쪽으로 옮겨줘. 어느 게 더 편해? 편한 대로. 전 옆에서 만들게요.
아, 그래도 중간에 보여주셔야 돼요.
네.
네.
이게
아, 왠지 불안한 느낌이 든데 진짜.
어, 물이 안 들어가도 액괴를 만들 수 있는. 그래서 저는 아, 네, 말하세요.
저는 물이 음, 저는 물이 들어갈 거, 그래서 들어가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
저는 이걸 잠시만요. 이렇게 됐어요.
뭉칠 것 같아요, 복숭아 캔디니까.
음, 저는 젤리괴물 넣어줄게요. 소량. 젤리괴물 많이 넣으면 느낌이 되게 이상하던데?
어. 자, 이렇게 해주셨으면 저는 일단 착불을 넣어줄 거고요.
야, 치킨은 왜 물풀 좀 생겼나? 아닌가?
일단 진짜, 일단 소량만 넣어줄게요.
그냥 이 정도?
일단 소량만 넣어주고 섞을게요. 안 생기네. 어, 저 뭉칠 것 같지 않습니까? 손에 많이 묻을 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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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오라.
어, 어.
섞어줘야겠어요. 물 소량 넣어줄게요.
물을 조금만 추가해줄게요. 너무 딱딱해가지고.
전 소다를 좀 더 넣어줄게요. 그거
에이, 수딩들 조금 넣어줄게요. 눌러 눌러. 액괴 추가해줄게요. <laughs>
소다 추가해줄게요. 자, 저 이렇게 완성됐어요. 탱글탱글 아주.
제가 약간 손을 보긴 했지만 거의 다
탱글탱글탱글. 아, 물풀하고 뭐 넣었죠?
물풀하고 몰라요.
물풀이가 모른다면. <laughs> 자, 그 다음 복숭아 캔디님 거는
제 건 약간 치즈 같아요.
자, 그럼 끝날까요, 영상?
야, 색깔 다르다. 그치?
응.
훨씬 진하게 나오는데? 이게 원래 무슨 색이라고 해야 되지? 이걸? 연두색?
여, 연년도? <laughs> 연년도.
연두? 생머리색이랑 되게 비슷한데? 아, 이거 무슨 색이라고 해야 되지?
영상 마칠까?
응.
응. 안녕.
야, 벌써 이상 슈슈와
복숭아 캔디. 아니, 아니야, 왜 슈슈를.
<laughs> 이상 복숭아 캔디였습니다.
이상 슈슈와 있습니다. 안녕.